저희가 예전에는 이런 시스템도 모르고 염분을 무염으로 주말에 염분을 많이 드셔도 염분은 몸에서 바로 흡수가 안 돼요. 삼투압작용으로 인해서 고구마를 먹어서 그 위산이 넘어와서 속이 쓰린 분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그러면 그 고구마를 먹어서 내가 얻어지는 게 뭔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냥 보편적으로 먹어서 남들이 먹어서 그걸 내가 먹고 다이어트를 한다. 근데 일단 속이 쓰리면 위액이 분비되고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. 그러면 대사량이 어떻게 돼요? 낮아지겠죠. 대사가 빨라야 지방을 태워서 이 스킨 상태를 얇게 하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가 되는데, 계속 속이 쓰리고 가스가 차고 소화가 안 되고 하면 계속 내가 끼니를 하루에 4끼 5끼를 먹어야 돼요. 근데 소화가 안 된 상태에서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다이어트 안 되겠죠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탄수화물인데, 만약에 고구마가 위산이 넘어와서 본인한테 안 맞으면 본인한테 맞는 탄수화물을 찾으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제일 중요시하는 게 뭐냐면 내 몸을 빨리 알아야지 내 몸이 좋아지는 지름길이에요. 왜냐면 사람마다 체형, 체질이 다 다르고 기초 대사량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. 말 그대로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냥 고구마 닭가슴살 먹고 누구나 체질이 똑같다, 누구나 체형이 똑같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게 정답이겠죠. 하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고구마를 먹고 속이 쓰리면 여러분들은 감자, 흰밥도 다이어트하는데 뭐 도움이 안 돼요. 절대 아니에요. 흰밥도 내가 중량만 어느 정도 먹어주고 내가 그 정도의 칼로리를 소화할 수 있으면 흰밥 드셔도 돼요. 그리고 현미는 이제 이런 뭐 고구마, 현미 이런 건 어떻게 돼요? 왜 우리가 다이어트 왜 먹죠? 천천히 흡수되면서 소화를 시키는 과정에서 어떻게 되겠어요? 대사가 이제 천천히 느려지니까 이 다이어트 하는데 도움이 되겠죠. 포만감도 있고. 그리고 단호박 이렇게 있는데, 여러분들 잘 아실 게 뭐냐면 단백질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에요. 절대로. 단백질량은 정해져 있잖아요. 저 여러분들 몇 그램 드세요? 보통 여자분들은 뭐 80에서 100, 남자분들은 150에서 200. 그죠? 근데 단백질량은 크게 변하진 않아요. 근데 중요한 건 탄수화물이에요. 탄수화물이 다이어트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. 그리고 근육량을 늘리는데도 탄수화물이 되게 관여를 많이 해요.
그러니까 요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오늘 내가 고구마 먹고 다이어트 해야겠다는 걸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. 그러니까 내 몸에 맞는 탄수화물, 내가 빨리 먹어서 흡수가 잘 되고 소화가 잘 되는 걸 드시는 게 가장 본인한테 맞는 탄수화물이에요. 감자를 먹는 분도 많고 뭐 흰밥은 드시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흰밥도 100g 먹어서 내가 운동 중에 이 칼로리를 소모하면 돼요. 그래서 느린 탄수화물 먹으면 속이 쓰리고 소화도 안 되고 오히려 내 몸에 해가 되면 차라리 흰 쌀밥을 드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내가 먹는 탄수화물 그람수가 내가 운동할 때 그 칼로리를 소모를 하시면 돼요. 이게 넘쳐나기 때문에 지방이 끼고 다이어트가 잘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탄수화물 조절에 따라서 여러분들 다이어트의 성공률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 주말에 여러분들 뭐 하시죠? 치팅 데이를 하시죠. 근데 치팅 데이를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원래 내가 먹던 식단이, 다이어트 식단이 월요일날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체내에 쌓인 그 주말에 먹었던 칼로리가, 잉여 칼로리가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. 그러면 탄수화물을 우리가 줄여야겠죠. 근데 이제 뭐 좀 부종도 일어나고 몸에 수분도 많이 차고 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단호박으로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. 여기에서 제일 칼로리 낮은 게 뭐죠? 단호박이죠. 그래서 단호박으로 보통 우리가 이 음식물을 먹고 48시간 안에 그거를 빼주면 돼요. 여러분들 염분 많이 드시잖아요. 염분. 염분은 왜 다이어트 때 왜 염분을 섭취를 하죠? 염분은 이제 우리 몸에 꼭 필요를 하잖아요. 그죠? 근데 저희가 예전에는 이런 시스템도 모르고 아예 몰랐어요. 그래서 무염으로 하게 되면 몸에 힘이 없잖아요. 무기력증이 걸린단 말이에요. 운동도 안 되고. 근데 이제 염분이 들어감으로써 운동에 대한 좀 뭔가 힘도 받쳐주고 좀 생활에 활력소가 있고, 예, 그러기 때문에 염분을 어느 정도 섭취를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염분은 땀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. 근데 주말에 염분을 많이 드셔도 염분은 몸에서 바로 흡수가 안 돼요. 삼투압작용으로 인해서 몸에 머물고 있어요. 그 시간이 이제 48시간이거든요. 그러니까 염분을 많이 드셨다고 해서 내가 지방으로 전환이 되는 게 아니라 이틀 동안 다시 식단으로 돌아가면 염분은 빠지게 돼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당이죠, 당. 당은 사람마다 달라요. 당은 대사가 빠르신 분들은 이틀이면 빠지겠지만 안 그러면 이게 3, 4일, 일주일도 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당 때문에 우리가 식단, 이 다이어트 할 때, 시합 준비할 때는 이 당 때문에 실패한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탄수화물은 몸에 맞는 거를 본인이 빨리 찾아야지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에요, 내 몸이. 단백질 같은 경우는 쉽게 생각하면 탄수화물이 올라가면 단백질을 어떻게 되겠어요? 줄여야 되겠죠.